아닌걸?
자, 단원 이름이 prices up and down 이라고 되어 있어요.
가격 높아진다, 낮아진다.
가격이 어쩐다? 오르락 내리락 한다 뭐 이런 말이겠지, 그지? 자, 가격이 오른다 내린다. 자, 뭐 배경 지식 내용을 한번 봐볼까? 코로나19 대유행 초기에 한국에서는 마스크 품귀 현상이 발생하여 마스크를 구하기 어려워졌다. 여기서 품귀 현상이 뭐예요? 품귀 현상?
품절.
맞아, 비슷해지는 겁니다. 맞아요. 마스크를 구하기가 어려워졌다. 마스크가 되게 귀해졌다. 구하기에. 실제로 처음에 마스크 사는 게 어려워서 막 약국에 줄 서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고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겠는데 진짜 마스크 사려고 아침에 약국 9시인가 문 열면은 거기 앞에 사람들이 줄 서 있고 그랬어요.
코로나가 언제부터 있었죠?
2020년일 거예요, 아마 2020년.
5년 전이네.
예. 왜냐면 선생님이 정확하게 가는 게 선생님 아들, 첫째 아들이 2020년에 태어났거든요. 근데 그때 딱 코로나가 그 2월 달에, 그 해 2월 달에 딱 터져가지고 그때 막 난리였죠.
스페인에 있을 때네. 그때 생일 파티 갔거든요. 근데 코로나 터져서 다시 집으로 갔어요.
예. 그러니까 난리였죠, 그때. 자, 하지만 마스크 오부제 도입 등으로 공적 마스크의 공급이 원활해지면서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을 정도로 마스크 수급이 정상화되었다. 이제 마스크 오부제 이거는 뭐였냐면은 마스크를 살 수 있는 요일이 정해져 있었어요, 그때. 그 태어난 연도별로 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너희는 2013년, 14년, 14년이면은 끝자리가 4로 태어난 사람은 예를 들어 몇 요일 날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다.
14.
이거에 예전에 있었거든요.
그럼 1994년도 포함이.
처음에. 그렇죠. 94년생, 뭐 2004년생, 2014년생, 아니 84년생, 뭐 74년생 뭐 이렇게도 있었고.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요일별로 해가지고 마스크를 구입할 수 있는 날짜를 이렇게 정해서, 예, 그리고 그 개인이 구매할 수 있는 마스크 개수도 정했었죠. 그때 막 몇 개 이상은 살 수 없다. 예, 막 그렇게. 자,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마스크 구입하는 뭐 이런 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봐보죠. 글을. 자, do you remember the start of COVID?
코로나 19.
COVID-19. 그래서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시작을 기억하십니까? 라는 말이겠죠. Remember라는 단어가 기억하다지, 그지? 이거의 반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도 알고 있나요?
기억하지 못하다.
그러니까 잊다, 까먹다라는 의미. 자, 그러죠. 벌써 수업하는 방식을 잊었죠, 그죠? 저렇게. 저렇게 민우기처럼 수업하는 방식을 잊다, 까먹다. Forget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같이 봐주세요. Forget. Forget은 잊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everyone was looking for masks. 자, 모든 사람들이 looking for, 찾고 있었다. 자, 이렇게 비동사 다음에 ing 형태, 비동사 다음에 ing 형태는 우리는 뭐뭐 하고 있다 라고 해석을 하죠. 근데 여기는 이제 과거형이니까 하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비동사 다음에 ing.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look for라는 표현도 보이죠, 그죠? look for, look for는 찾다예요, 찾다. 그래서 찾고 있었다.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찾고 있었어요. 안 걸리기 위해서. But stores didn't have enough masks. 하지만 가게들은 자, 가지고 있지 않았다. 뭐 어떤 충분한 마스크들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
충분한
그래서 so masks prices went up. 그래서 마스크의 가격이 어땠다?
올라간다.
그렇지, 올랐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 엄청 단순한 그 가격에 물건의 가격이 어떤 식으로 올라가냐. 물건 가격이 어떻게 하면 올라가냐?
사람들이 아프면 많이 사겠죠.
아니지. 그러니까 마스크를 예를 들어 뭐 그 얘기하고 있지만은 물건의 수가 적은 대신에 물건을 사려는 사람 숫자가 그렇지, 많아지면은 가격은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다 이거야.
많아지면.
알겠어요? 자, 갑자기 suddenly even one mask has become very expensive. 마스크 하나가 어떻게 되었다? 매우 비싸졌다. 좋아. expensive 비싼이지, 그지? 그러면은 이게 싼이라는 의미는 뭐야, 그러면? 반대말. 그렇지. cheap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또 기억을 해두자. 이건 싼이죠. cheap. 첫 번째 문단 읽어봤고 두 번째 문단 갈게요. Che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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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ter stores got more masks. 자, later면 이제 무슨 말이야?
늦게.
나중에. 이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stores got more masks. 자, 가게들이 마스크를 더 가지게 되었다. 받게 되었어. 그러니까 뭐 공장에서 마스크 만드는 어떤 개수도 더 늘리고 이렇게 해서요. Masks became easier to find. 마스크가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 자, 요거 easier.
흔해. 아니, 쉬워. 그지? 쉽다 이거지.
더 쉬워.
근데 to find, 그렇지. 이건 더 쉬운이란 말이야. 우리가 저번에 er 붙이면은 더 뭐 어떻게 하다라는 말이 된다고 배웠잖아. 그죠?
네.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건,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to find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라는 거야.
쉽게 찾았다.
자, easy는 자, 쉬운이라는 단어지. 쉬운 뜻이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품사가 뭐라 그랬어?
네.
니은 받침으로, 그렇지. 형용사라 그랬어. 품사가 형용사야. 자, 품사를 확인했어. 적응기를 주자고 우리, 그지? 자, 근데 그 형용사 다음에 지금 to부정사를 쓴 거야. to부정사 뭐라고요? to부정사라고. to부정사. 형용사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면 뭐 하기에 라고 해석을 한다 이거야.
Find.
To부정사고 형용사 뒤에 나온 to부정사는 뭐 하기에로 해석을 한다. 그러면 저 문장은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마스크는 어떻게 되었어요? 그렇지. 찾기 쉬워졌다. 찾기에 더 쉬워졌다. 이렇게 된 거야. 자, then the prices went down. 자,
가격이
그때죠, 그죠? then이면 그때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싸졌다.
내려갑니다. 가격은 낮아집니다.
가격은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문단 보세요. These are market prices. 이것들이 뭐다? Market prices.
시장에
시장 가격이다. 시장 가격.
시장 가격이 싸다는 거죠.
아니요. 자, 여러분들 시장이라는 의미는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첫 번째는 진짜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 있잖아. 그지? 그것도 시장이라 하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 자체를 갖다 그냥 시장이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네.
그래서 물건 아까 여기서 얘기했잖아. 물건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뭐였다고? 물건 수는 적어들어.
사람.
근데 물건을 사려는 사람은 많아져.
네.
그러면 가격이 자연스럽게 오르고. 이제 이거의 반대도 아까 얘기했었잖아. 그지? 물건 가격이 낮아지는 걸 뭐다? 언제 낮아질까요? 그러면 이거를 바탕으로.
물건 수는 많은데 사는 사람이 없을 때.
그렇지. 물건 수는 많은데 물건을 사려는 사람 자체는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가격은 낮아질 수밖에 없다 이거야. 이런 원리가 시장 가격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거야.
이것도 써요?
아니요, 안 적어도 돼요. 그냥 이해하려고, 이해시키려고 여러분들한테 써놓은 겁니다.
네.
알겠어요?
네.
노트 검사까지 할 필요는 없고. 자, imagine a store라고 얘기했어요. Imagine.
상상하다. 뭘 상상해봐라?
가게를.
가게를 상상해봐라. 얘들아, 이거 뭐 해봐라, 뭐뭐라로. 왜? 명령문인 거야. 명령문인지 어떻게 알아?
앞에 있을.
뭐가 앞에 있으니까. <laughs> 명령문이라고 어떻게 알아?
동사가 앞에 있어.
그렇지. 명령문의 특징이 뭐가 있었다고? 명령문 특징 봐볼까?
네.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한다 이거야, 문장이.
네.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명령문이고 그때는 해석을 뭐 해라라고 해석을 하겠죠? 뭐 해라. 그래서 imagine a store면은 가게를 상상해봐라. 자, 보자. People want a certain thing. 사람들은 원합니다. 뭘 원해요? Certain. 단어가 좀 어렵네. 특정한. 특정한 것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트 갔을 때 수진이 사고 싶은 거, 은별이 사고 싶은 거, 민준이 사고 싶은 거, 민욱이 사고 싶은 게 다를 가능성이 크죠. 물론 같은 걸 살 수도 있겠지만, 그죠? 그래서 다 특정한 거 하나씩을 원해요. Rare thing will become expensive. Rare, rare라는 게 아이, 희귀한이라고. <laughs> 희귀가 아니라고, 희귀가 아니라. 아까도 희귀한 해갖고 틀려놓고. 희귀한이죠. 희귀한. 예, 희귀한 것은 어떻게 될 것입니까? Will become? 왜 비싸진다고? 다시 한번, 물건 가격이, 물건 수는 적은데 물건을 사려는 사람이 많으면은 당연히 물건 사는 사람들은 더 비싼 가격을 주고서라도 살려고 하니까 물건 가격은 자연스럽게 올라간다고. 희귀한. 하지만 common, common, 흔한, 흔한, 뭐 평범한 이런 뜻이죠. 흔한, 평범한 것은 네, cheap, 값싸질 것입니다. 싸질 것입니다.